네, 이 시간 수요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글날 네, 공휴일인데요. 예배의 자리, 또 은혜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어, 지난주에 그 김미선 집사님의 굉장히 은혜롭고 즐거운 이제 레크레이션으로 함께 하반기 여성 기도회가 야심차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으로 이제 막 출발을 하였는데 어, 그 다음 주 수요일이 이제 한글날로 제 설교 차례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청년들 이제 언어로는 갑분싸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다고 하는데요. 어, 근무 담당표를 보고 네, 그 세종대왕님을 좀 원망하기도 하고, 네, 그런 어, 왜 그렇게 되었는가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어, 그러나 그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그 더누림 여성기도의 표어처럼 우리가 이, 오늘 이 수요일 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누리고 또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일상을 더 누림이라는 이 문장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좀 감동으로 내주셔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일상을 더 누림. 우리 삶, 삶 속에 한번 먼저 질문을 해보게 되면요, 어, 성도님들께서는 일상을 잘 이렇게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 삶을 진단할 때 나는 일상을 너무 잘 누리고 있다라고 진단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는 일상을 잘 누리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진단이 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일상을 잘 누리지 못한다는 것을 좀 진단해 보면은 우리의 일상이 너무 이제 무겁고 또 힘겨워서 일상에 매몰되거나 혹은 일상이 너무 지루하고 혹은 회의적인 모습으로 변해져 있을 때 우리가 일상을 잘 누리지 못한다라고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을 다소 경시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상은 경시하고 이벤트적인 어떤 거에 우리의 삶을 좀 이제 치중하지 않는가, 이벤트적인 삶에 우리가 마음을 좀 크게 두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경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년 중에 이제 십이월 마지막 주에만 휴가를 쓸 수 있는 직장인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직장인은요, 그 십이월 마지막 주를 아주 화려하게 계획을 해놓았습니다. 어, 친구들과 이제 해외여행을 가고 이제 십이월 마지막 주를 딱 멋있게 보낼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직장인이 일월부터 그 마지막 주 휴가만을 바라본다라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회사 생활이나 일상에 대해서는 전혀 어떤 가치나 혹은 즐거움을 두지 아니하고 막 진짜 죽지 못해 사는 것처럼 살다가 십이월 마지막 주만 바라보고 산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군인 날짜 세는 것도 아니고요. 일월부터 십이월 마지막 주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뭐 열한 달 남았다라고 이제 계산을 하고요. 뭐 아홉 달 남았다라고, 일곱 달 남았다라고 계산을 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상은 아무런 가치 없는 삶으로 여기게 된다면은 그의 삶은 참 비참한 삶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일상을 축복하고요, 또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하루하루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이벤트적인 날들, 선물 같은 날들도 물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주기적으로 필요하긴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된 우리는요, 우리의 삶의 일상을 어, 축복할 수 있습니다, 있어야 합니다. 어, 회의적인 일상 혹은 매몰된 일상을 어, 벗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 일상이라는 그 단어의 그 사전적 의미를 보면은 매일 반복되는 보통의 일이라는 것을 일상이라고 이제 정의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 일상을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 때부터 이 땅에 하루하루가 반복되도록 이렇게 창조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주체 혹은 반복되는 삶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그렇게 반복되는 삶으로 성도된 삶과 또 이 땅을 디자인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주기도문 중에 예수님께서 오늘의 일상을 잘 사는 삶의 원리를 하나 이제 알려주시는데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 가운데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내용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일상을 잘 사는 것과 어떠한 연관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제가 그 본문 말씀 십일 절 함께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한 절 말씀에 우리가 다시금 일상의 매몰됨과 혹은 일상의 회의를 이길 힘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기도를 헬라어로 직역하게 되면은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루 가운데 먹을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어, 즉 우리가 이제 맞이할 뭐 이제 그 시간에 따라서 그 하루가 이제 묶이게 될 텐데요. 어, 내가 맞이할 나의 하루에 필요한, 필요한 양식을 달라라는 어, 예수님의 어, 그 기도의 간구의 어, 말씀입니다. 네, 그런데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는 어, 크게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에는 어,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예수님의 초청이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매일 구하고 매일 공급받지 않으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그 아이러니 가운데 이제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매일 구하고 또 매일 공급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요, 그 과정 가운데 혹은 결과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있게 신뢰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그 네, 부모님께 매일 이제 차비와 식비를 받는 초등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매일 이제 부모님, 엄마, 엄마에게 이제 용돈을 차비와 식비를 받는 그 학생은요, 어, 매일 엄마를 의지합니다. 어, 왜 그런가 하니까 어, 매일 아침에 엄마를 만나지 않으면은 학교를 이제 걸어가야 되고, 또 매일 엄마를 만나지 않으면은 학원 끝나고 밥을 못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 엄마를 의지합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또 다른 이제 초등학생은 부모님께 일주일치 용돈을 한, 한 번에 받는 학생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치 용돈을 주면 요즘 얼마 정도 줘야 되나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얼마 받는다고 가정해야 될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야, 이렇게 배불렀다 하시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각박하다 하실까봐. 네, 그래서 네, 칠만, 육만 원은 많은 것 같고 사만 원 적은 것 같고 <laughs> 네, 오만 원으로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그, 네, 부모님께 일주일 용돈을 이제 미리 받는 이제 초딩이 있다고 하면은 어, 일주일 동안 부모님 대신 부모님께 받은 그 오만 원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어, 매일 부모님께, 어머니께 용돈을 받게 되면은 어, 매일 아침 이제 어머니를 의지하고 깊이 부모님을 의지하지만 어, 일주일에 한번 큰 돈을 받게 되면은 그것이 부모님으로부터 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하게도 부모님께 받은 그 돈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신자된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요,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필요를 채움받는 성도의 삶을 살아갑니다. 네, 그런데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어, 데일리 브레드, 매일의 삶이 되지 않으면요, 하나님 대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무엇을 그 순간부터 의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라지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어떠함, 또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필요에 공급하신 그, 그것을 의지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네, 신자된 우리도 이러한 아이러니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 일용할 양식은 이렇게 출애굽 당시 광야에서의 만나를 생각해 보면 연결이 쉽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단위는 다름 아닌 하루였습니다.
어, 이제 하나님께 공급을 매일 아침에 받는데 그 안식일 전날에는 어, 이틀치를 거둘 수 있지만 어, 안식일 전날을 제외하고는 네, 하루에 정확히 한 번씩 네, 만나를 받아 먹었습니다. 네, 그런데 어, 이렇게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공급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는 어, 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제 평소에는 이제 안식일 전날 말고 평소에는 만나를 이틀치를 거두지 말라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요. 네, 어, 옛날에도 이제 불량 학생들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전날인데도 이틀치를, 그러니까 안식일 전날 아닌데도 이틀치를 거둡니다. 안식일 전날이 아닌 날에도 이틀치를 거두는 그 마음의 중심에는 어떤 마음이 있겠습니까? 어, 이것이 어떤 욕심이 될 수도 있고 어, 게으름이 될 수도 있지만요. 어, 궁극적으로 내가 하루에 한 번씩 그 만나를 받지 않고 이틀치를 거둔다는 그 중심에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내가 가진 만나를 신뢰하고자 하는 불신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일상 속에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는요, 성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는 날이 갈수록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신실하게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일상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데, 하나님을 매일, 하나님께 매일 간구하고 공급받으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지 않게 되면은 우리의 삶에는 당연히 염려라는 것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육 장 이 말씀, 이제 예수님의 기도 뒷부분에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신뢰하게 되는 삶을 살지 않으면은 신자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염려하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는요, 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신뢰하지 못할 때에도 우리는 염려하게 됩니다. 네, 공급하신 하나님의 섭리는 어, 이렇게 사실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만나로 하나님 백성들을 먹이셨는데 어, 여호수아 말씀을 보니까 가나안 땅에서는 만나가 그치고 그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책임지시고 먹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가 뭐 열심히 뭐 일을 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를 우리를 통해서 채우실 수도 있고, 또 만나를 내리시는 기적적인 방법들을 통하여서 채우실 수도 있지만, 네, 어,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으로 네, 신자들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공급해 주신다라는 네, 그러한 약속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신뢰하라, 신뢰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 기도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요, 어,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것을 말씀함과 동시에 어, 자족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어, 하루에 하루치를 이제 먹을 것을 구하고 어, 하루에 하루치에 먹을 것을 먹고 누리는 삶이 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죄가 들어온 이후에 인간은 이제 감사하거나 혹은 어, 자족하는 삶을 살기는, 어, 살, 사는 것 대신에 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어, 조금만 더 혹은 어, 조금만 더의 마음으로 항상 어, 살아갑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자족하며 혹은 어, 필요를 채우시는 것에 어, 그, 어, 그러한 삶을 기뻐하시고 또 그러한 삶을 우리를 어, 초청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잠언 이제 삼십 장에서도 동일한 어, 말씀을 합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인데요. 어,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어, 잠언 기자의 네, 고백은요, 하나님 저를 가난하게도 마시옵고 또 부하게도 마시옵고 어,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우시고 그 필요를, 공, 필요를 공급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인간된 우리는 어, 죄악되어서 어, 혹여나 좀 과하게 또 배부르게 되면은 하나님을 모른다 하여서 하나님을 떠나는 존재가 되는 것이고, 필요가 채워지지 못하면은 어, 지극히 궁핍한 삶 가운데 놓여지게 되면은 어, 우리의 죄성 가운데 도둑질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기 때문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어, 신자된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항상 이제 막 필요를 꼭 채우시기보다는 어, 하나님께서 물이 없게 하시거나 혹은 우리의 삶 속에서 마라와 같은 쓴물이 있게 하시는 어, 성도 각자의 광야와 또 개인의 시간들이 있기도 합니다. 네, 그때는 하나님을 치열하게 바라보고요. 또 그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엎드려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시간들이 허락되곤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본적인 원리와 또 하나님의 마음은요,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신자된 우리는 소위 영적인 디톡스를 하게 되는, 됩니다. 네, 조금 더 조금 더 하면서 우리가 찌들어져 있고 또 이제 독성이 있었던 우리 욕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딱 적당한 것에 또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만족하게 되는 네, 그러한 삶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네, 그러한 과정 가운데 신자된 우리는요, 오히려 과한 것은 부족한 것보다 못하다라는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네, 제가 그 이제 어릴 때 어떤 교훈이 되는 뭐 이솝우화 비슷한 어떤 이제 외국 책을 읽었던 이제 경험이 있었는데요. 과한 것을 경계하는 교훈을 주는 어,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어, 내용은 이러합니다. 한 그 미국 연예인이 어, 부유한 미국 연예인이 어, 동생을 혼자 돌보는 소년 가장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어, 소년이 막 너무 이제 예쁘고 기특해서 그 소년에게 이제 제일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어, 질문을 하였습니다. 어, 그 소년은 이제 어, 뭐 다른 것이 아니고 동생과 이제 놀이동산에 가서 어, 롤러코스터를 타고 추러스와 콜라를 먹는 것을 제일 하고 싶다라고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그 소위 탑스타 연예인이 아 그럼 그 내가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한 이백 달러 정도 이제 주면 되겠느냐라고 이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소년은 어, 아니라고 손사래를 치고요. 어, 롤러코스터 십 불 그리고 추러스 오 불, 네, 콜라 이 불에서 십칠 달러만 주면 된다라고 어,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예인은 이제 항상 이제 삶 속에서 풍족하게 혹은 풍족하게를 외치면서 그 아이에게도 이백 달러를 과하게 주려고 하였던 자신을 돌아보며 어, 그 아이 앞에서 어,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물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네, 풍족하게 누리는 것이 필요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과하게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 낭비 없이 필요한 양식을 어, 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앞선 만나의 원리를 생각하면요, 어, 이틀치를 과하게 거둔 백성들은 상한 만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네, 어, 자족하라 하시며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께, 어, 하나님께서 이러한 경험을 우리가 하게 하시는데요. 어, 신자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적당히 구했는데 조금 주십니다. 네, 그렇다면 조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구했는데 많이 주십니다. 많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데요. 그 하나님 안에서 어, 자족하며 또 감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요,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라는 초대를 하시는 것입니다. 어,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는 매일 구해야 하는데 이것은 이제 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런데 매일 구하라, 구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매일 만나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매일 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요, 아니 매일 만나고 싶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이제 청년이랑 이렇게 심방하면서 대화를 하는데 하루는 저에게 이제 막 크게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스타벅스는 키오스크가 없어요. 그 이제 기계로 주문하는 이제 기계인데요. 키오스크가 없어서 힘들어 죽겠어요. 막 외국인도 많이 오는데 어, 이렇게 영어도 안 되고 힘들어 죽겠습니다라고 불평합니다. 어, 요즘은 이제 키오스크 화면에다가 직접 주문하는 것이 유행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면 여러 효과가 있습니다. 어, 손님, 손님이 이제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주문도 되고요. 어, 매장 입장에서는 이제 직원도 덜 분, 분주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단점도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어, 키오스크를 한번 순댓국집에 갔다가 어, 주문을 하고 오십 분이 지났는데 안, 안 나와서 봤더니 완료를 안 눌렀다고. 네, 그래서 식사를 두 시간 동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청년에게 그 이제 제일 카페 중에 잘 나가는 스타벅스가 왜 키오스크를 도입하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어, 기계보다는 손님과 직원이 어, 인간적인 교류를 해서 어, 카페 안에서 사람 냄새가 나게 하는 것이 그 이제 스타벅스의 원칙이다라는 어, 그런 맥락에서 키오스크를 도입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그 청년 일할 때 너무 화, 화가 나 있어서 손, 손님 안 만나는 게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하면서 걱정이 되긴 했는데요. 아무쪼록 그 카페는 이러한 굉장히 의미 있는 철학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기업의 씨이오의 마음도 이러한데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사랑, 사랑하는 자녀들을 매일 만나, 만나고 싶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 필요를 구하고 필요를 공급받는 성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새벽 기도도 저희가 이틀에 한 번 하지 않고 매일 하거든요. 네, 알고 계시죠? 네, 우리는 하루라도 말씀과 기도를 멀리하면 영적인 허기가 지고요. 특별히 사단 마귀의 공격에 너무나도 쉽게 노출됩니다. 하루라도 경건 생활을 소홀히 하게 되면은 영적 기근 가운데 사단 마귀의 밥이 됩니다. 네, 그리고 실제적인 삶의 공급도 뚝 끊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기도 노트에 이십사 시간 안에 하루에 얼마까지 기도했는지 분까지 적거든요. 네, 우리는 그 특권을 귀하게 여기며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네, 우리를요 매일 만나 주시겠다고 합니다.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매일 만나고 싶다라고 고백하십니다. 네, 공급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네, 어떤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누구십니까? 네, 마태복음 육 장 말씀에서는 어, 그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또 기도를 간구하며 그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신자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그래서 아버지께 구하라라고 마태복음 육 장에서 수도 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기 원하시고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일상을 더 누리시는, 네, 지난주부터 더 누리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런데 무엇보다 이러한 이제 간구의 삶을, 삶의 어떤 종착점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네, 육 장 삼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어, 진짜 일상을 누리는 삶의 완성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필요를 채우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영원히 책임지신다라는 그 믿음 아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자족하는 믿음 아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요, 나와 교제하시는 또 교제하기 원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네, 설교 초두의 질문을 이 질문을 드렸었죠. 일상을 생각하실 때에 지나친 무기력에 혹은 회의감에 빠져 계십니까? 혹은 일상을 이제 생각하실 때에 지나친 분주함으로 매몰되어져 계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자족 그리고 풍성한 교제 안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속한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고 정의와 공의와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역사하심을 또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될 때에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던 무기력한 삶은 이제 회복이 되게 될 것이고요. 또 매몰되어져 있는 삶의 분주함 또한 하나님의 생명과 질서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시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